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허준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 상가임대차 계약 시에 이제 거의 대부분 수반되는 핫 이슈인 이 권리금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은 이 권리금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또 이 권리금이라는 것이 어떻게 생겨나게 된 것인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권리금이 어떤 배경에서 탄생한 개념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권리금이라는 용어는 법적인 용어가 아니었었어요. 상가 임차인들 사이에서 이 상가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권리의 대가로 서로 주고받는 그런 금전적인 보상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우리나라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 이 권리금이라는 것이 정의가 된 것은 이천십오 년에 이르러서였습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 제십 조의 삼 권리금 등의 정의를 보게 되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제십 조의 삼 권리금의 정의 등 일 항 권리금이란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에서 영업을 하는 자 또는 영업을 하려는 자가 영업시설, 비품, 거래처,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 상가 건물의 위치에 따른 영업상의 이점 등 유형, 무형의 재산적 가치의 양도 또는 이용 대가로서 임대인, 임차인에게 보증금과 차임 이외에 지급하는 금전 등의 대가를 말한다. 이 항 권리금 계약이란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지급하기로 하는 계약을 말한다. 자, 이렇게 권리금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그 상가를 이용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한 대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 A라는 상가를 제가 만약에 이제 계약을 체결을 하고 직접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장사가 생각보다 잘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제가 운영하는 이 A라는 상가에 관심을 갖게 되고 제가 운영하는 식당을 직접 인수를 해서 영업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 입장에서는 장사가 잘 되고 있는 가게를 그냥 아무런 대가 없이 남에게 넘겨줄 이유가 없겠죠. 아직 계약기간도 많이 남아있는 상태인데, 자, 계약기간이 끝나기 전까지는 이 A라는 상가를 이용할 수 있는 권리는 저에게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A 상가에서 장사를 하고 싶은 사람은 이 A 상가의 임차인인 저에게 제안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얼마만큼의 돈을 줄 테니 그 가게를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자신에게 넘겨달라고 말이죠. 이때 만약 상대방이 제안하는 금액이 마음에 들면, 아, 그 정도 금액이면 가게를 넘겨줘도 되겠다 라는 판단이 서게 되면 가게에 대한 권리를 넘겨주기로 하는 거죠.
즉, 상가 소유주와 임대차 계약을 새로 체결할 수 있도록 주선을 해주고 나는 권리금을 받고 임대차 계약을 해지를 하고 보증금을 돌려받고 그 가게를 나가게 되는 거죠. 상대방이 제시한 권리금에 대한 금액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제가 그냥 계속 장사를 하는 거고요. 자, 이게 바로 이 권리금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장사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고 장사가 될 만한 자리는 한정적이고, 자, 좋은 자리일수록 욕심내는 사람들이 있고, 또 상가 안에는 시설물들이 있죠. 냉장고나 테이블, 에어컨 등등 이 주방용품들을, 자, 이런 것들의 가격이 형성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예요. 그런데 이에 대한 관련법이 없었으니까 암암리에 거래가 되었던 거고요. 자, 과거에는 이 상가 권리금에 대한 규정이 없어서 이 권리금을 둘러싼 분쟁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에 관한 규정도 없어서 자, 임대인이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를 방해하는 일도 있었고요. 오히려 임차인을 내보내고 임대인이 그 자리에서 직접 권리금을 받는, 자, 그런 사례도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임차인들은 창업 초기에 투자한 그 시설 투자금 등을 회수를 하지 못하고 그냥 나가게 되는 경우도 많았어요. 자, 이렇게 권리금이라는 것은 법으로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엄연히 상가 임차인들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는 개념이었고, 또 이 관련 규정이 없어서 그에 따른 피해 사례도 늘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법적인 테두리에 권리금이라는 것을 넣어서 임차인들의 권리를 보호하고 임대차 시장의 선진화를 도모하고자 이 권리금의 법적 명문화를 추진하게 된 거예요. 이 권리금에는 업종의 특성에 따라서 이제 몇 가지 종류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자, 우선은 첫 번째로는 시설 권리금이라는 게 있어요. 이 시설 권리금은 말 그대로 장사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그 영업시설물들 있잖아요. 에어컨, 주방용품, 테이블, 간판, 그리고 인테리어 비용, 자, 이런 시설물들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아무래도 시설물이다 보니까 자, 시간이 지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시설물들이 점점 노후되겠죠. 거기에 따라서 이 시설 권리금은 점점 감가상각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시설 권리금을 주고 시설물을 인수받는 경우에는 자, 시설물들의 정상 작동 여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요. 간혹 이 렌탈용품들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이 렌탈용품은 내 소유가 되는 게 아니고 정기적으로 렌탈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시설 권리금에 포함되는 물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시설 권리금을 주고 인수하는 시설에 이 렌탈 용품이 포함되어 있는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이 영업권리금이라는 게 있어요. 이 영업권리금은 시설 권리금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무형의 자산에 대한 대가로 지급을 하는 권리금이거든요.
자, 식당의 경우에는 자, 레시피를 전수해 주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학원의 경우에는 이제 학생 수에 따라서 이 영업권리금이 달라지기도 해요. 또 배달업종의 경우에는 이제 예전에는 이 배달 앱이 없던 시절에, 자, 그 시절에는 전단지를 많이 뿌렸어요. 그래서 그 시절에는 그 전단지에 인쇄되어 있는 그 가게의 대표 전화번호가 있잖아요. 그 대표 전화번호가 이 영업권리금의 한 부분이 되기도 했습니다. 전화번호가 기억하기 쉬운 번호일수록 또 영업을 오래 한 곳일수록 이제 뿌려놓은 전단지의 양이 많잖아요. 자, 그래서 이 대표 전화번호의 가치는 점점 올라가게 되겠죠. 자, 이렇게 영업권리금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대가이기 때문에 사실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이 뚜렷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상가를 자주 방문을 해서 장사가 실제로 얼마가 잘 되는지, 실제로 손님이 꾸준한 곳인지 직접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꼼꼼하게 직접 발품을 팔아가면서 직접 이 영업권리금이 적당한 영업권리금인지 자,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자, 세 번째는 이 바닥권리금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아마 이 처음 가게를 얻으시는 분들에게는 엄청 생소한 개념이기도 하고 내가 과연 이거를 주는 게 맞는 건지 의심이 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왠지 주기에는 아까운 개념이기도 하거든요. 가게에 아무 시설물도 없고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 곳도 아니고 그냥 텅 빈 상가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권리금을 줘야 된다는 거, 권리금이 있는 상가라는 거, 그야말로 그 상가의 위치적인 장점 하나만 보고 대가를 지불하는 권리금인 거죠. 주로 유동인구가 많은 중심 상권에 위치한 상가에서 이 바닥권리금이라는 게 형성이 됩니다. 자, 상권이 좋지 않은 곳에서는 바닥권리금을 받기가 매우 어렵겠죠. 자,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 바닥권리금이라는 게 무조건 아까운 돈이라고 생각할 건 아니에요. 주변 상권이 정말 잘 발달된 곳이고 본인이 창업하려는 업종과 상권이 딱 맞아 떨어진다면 바닥권리금을 주고서라도 들어가는 것이 자, 장사를 위해서는 더 좋은 방법일 수가 있는 거죠. 자, 물론 이 바닥권리금이 적정한 수준이어야 되겠죠. 주변 상가들의 권리금 시세를 잘 따져보고 내가 나중에 나갈 때 똑같이 받아나갈 수 있는 정도인지 적정한 수준으로 바닥권리금을 조정을 해서 계약을 하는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런데 상가를 알아보러 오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자, 처음에는 권리금이 없는 상가를 먼저 찾으세요. 당연히 그 마음은 이해가 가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상가가 권리금이 없이 나왔다는 거는 자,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누구나 권리금을 받고 나가고 싶잖아요. 자, 그런데 오죽 가게가 안 나갔으면 가게가 권리금이 없이 나왔겠어요. 그러니까 권리금이 없이 상가가 나왔다고 해서 너무 기쁜 나머지 계약부터 서두르면 자, 나중에 장사가 너무 안 돼서 본인도 시설비도 못 건지고 무권리로 가게를 내놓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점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권리금에 대한 개념과 또 권리금이 어떤 배경에서 탄생하게 된 것인지, 또 그 권리금의 종류는 무엇이 있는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 권리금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눈에 쉽게 띄는 어떤 기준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 권리금이 적정한 수준의 권리금인지를 항상 신중하게 판단을 하셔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